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신 예수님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요한복음 마지막 장이에요. 그렇다고 오늘이 요한복음 마지막 시간이라는 말은 아니에요. 다음 주가 요한복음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의 생애에 일어난 수많은 사건과 기적 가운데 이 두 가지 목적에 부합한 내용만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로 요한복음 이십 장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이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하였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결론이 뭐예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완전히 끝났습니다. 예, 책을 딱 덮어야 돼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십 장으로 끝나지 않아요. 한 장이 더 남아있습니다. 왜 한 장이 더 남아있느냐? 마지막 장은요, 일종의 부록과 같은 겁니다. 영화로 이야기하면 영화가 다 끝나고 나서 자막이 올라가서 어떤 영상이 나오죠? 그걸 무슨 영상이라고 해요? 쿠키 영상이라고 합니다. 예. 자, 영화로 이야기하면 쿠키 영상 같은 거예요. 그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실패한 제자들을 격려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십일 장이 그 장면이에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아멘. 자, 여기 나오는 디베랴 호수는 어딜까요? 어디를 말할까요? 어디를 말해요? 갈릴리 바다를 말합니다. 성경에는요, 갈릴리 바다를 여러 가지 이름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긴네렛 호수, 게네, 게네사렛 호수, 오늘 본문에 나온 디베랴 바다, 다 모두를 어떤 것을 가리켜요? 갈릴리 바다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는요, 열한 명이 아닌 일곱 명의 제자만 있었습니다. 자, 이름이 있는 제자가 세 명이 나오죠. 그 세 명의 이름이 뭐예요? 베드로, 도마, 나다나엘. 그리고 이름은 없지만 누구인지는 알만한 제자 두 명이 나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아예 이름이 나오지 않는 제자가 두 명이 나와요. 우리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모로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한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멘. 자, 그들은요, 그날 밤에 물고기를 잡으러 그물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어디서 많이 본, 본 장면 같죠? 어디서 봤어요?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처음 예수님을 따랐던 장면과 거의 같습니다. 그때 결론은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어떤 말씀을 하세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의 모습은 어떻, 어떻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나요? 아니죠. 예전의 모습, 사람이 아닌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는 말이 그냥 하신 말씀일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실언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말씀하셨다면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지금 당신이 말씀이, 하신 말씀이 지, 말씀을 지키시기 위해서 제자들이 있는 지금 발 갈릴리 바다로 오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절대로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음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을 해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을 형통함이니라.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으셔야 돼요. 성도는 이것을 전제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장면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 선택받은 백성은요, 이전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들의 삶의 터전이었던 갈릴리 바다로 가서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적이 일어나요. 어떤 기적이 일어날까요? 예? 그렇죠. 어부가 밤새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를 한 마리라도 잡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건 굉장한 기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냇가에서 그물을 던지면 물고기를 한 마리라도 잡을까요? 못 잡을까요? 잡아요. 잡아요. 예. 이번 휴가 가서 아이들이 이렇게 족대 같은 거를 이렇게 해도 요만한 피라미 한 마리 더 잡히더라고요. 그런데 어부가 그물을 던졌어요. 그것도 한 번 던진 게 아니라 밤새 던진 겁니다. 근데 하나도 안 잡혔어요. 이게 기적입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건너 건넌 이들이 홍해가 닫힌 후 절대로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는 생각이 나, 어, 없었다는 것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한번 부르심을 입은 자는 무슨 수를 쓰더라 할지라도 절대 이전 삶으로 돌아갈 수 없음을 제자들의 빈 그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상적인, 세상적 유익을 위해 그물을 던졌을 때 빈 그물이 올라오는 것은요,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왜 기적일까? 빈 그물이 올라오지 않으면 우리는요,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실패, 그것도 그들의 철저한 실패는요, 하나님이 마련하신 광야였습니다. 씨를 심을 수도 없고 열매를 맺을 수도 없는 죽음의 땅 광야처럼 그들의 배는 텅 비었다라는 겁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 없는 세상과 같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특히 새벽은요, 물고기가 물고기 잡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괜히 사람들이 밤낚시를 가는 게 아니에요. 낚시하기 좋은 때이기에 가는 겁니다. 그렇게 가장 좋은 때에 그물질을 했지만 결과는 어땠다고요? 빈 그물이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자, 이때까지 제자들은 몰랐어요. 그들의 실패가 그들의 인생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데서 스스로의 힘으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이루지 못한 그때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최적의 기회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바울이 고백한 대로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약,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는 자라면 그 실패는요, 우리에게 최고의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셔야 돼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는 밝아오고 이제 그물을 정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바닷가에 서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죠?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우리 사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아멘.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 이유는 아직 날이 어두워서일 수도 있고요. 거리가 너무 멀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 거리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오십 칸쯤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 구절을 보면 조그만 숫자가 나오죠. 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성경을 보세요. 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나오, 나오나요? 예. 오십 칸쯤 보면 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그 밑에 보면, 그 성경 밑에 보면 가로 이에서 나온 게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백 규빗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일 규빗은 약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오늘날 미터로 환산하면 약 구십 미터가 정도가 되는 겁니다. 배와 육지 사이에 지금 구십 미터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약 구십 미터 되는 곳에서 예수님이 서 계신 겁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우리 오 절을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얘들아 너희에게 물고기가 있느냐라는 것을 직역하면요, 얘들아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구나. 그렇지 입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대답, 네, 못 잡았습니다 라는 대답을 기대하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어떻게 대답해요?
없나이다.
그렇죠. 없나이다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제자들은 대답하면서도 이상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왜 이상하게 생각했을까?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다는 사실을 저 멀리에 있는 사람이 배에 올라오지도 않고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제자들이 밤새 몰고 밤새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은 것만큼이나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여전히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는 그가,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해요. 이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히리라고 하십니다. 육 절을 한번 볼까요? 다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명령하셨다면 동시에 뭐도 주시는 분이에요? 약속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방금 읽었던 구절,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약속이 뭐예요? 그리하면 잡으리라입니다. 예수님의 명령과 약속을 듣고 제자들은 어떻게 하죠? 그물을 던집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돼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냐, 의미하느냐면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요 과거에는 물고기를 잘 잡는 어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물고기를 잡지 못하는 어부가 된 거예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성도의 삶은요 모든 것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옮겨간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옮겨간 사람입니다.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여전히 오늘날 성도들을 보면 내 인생을 어떻게 해요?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러니 인생이 잘 안 풀리는 거예요. 꼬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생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또 생각하는 인생이 있어요. 근데 어느 인생이 좋을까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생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 보기 좋은 인생을 선택하며 고집을 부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누가 고집이 더 셀까요? 우리가 고집이 셀까요? 하나님의 고집이 셀까요? 하나님의 고집이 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절대 이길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모습이 가장 현명한 겁니까? 두 손 두 발 들고 나오는 게 가장 현명한 겁니다. 하나님 이제 맘대로 하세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내 인생을 이끌어 가주세요. 라는 게 현명한 거예요. 이 장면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 없는 인생의 노력은요, 다 무익하고 허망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한 일이에요. 사람은요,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또한 목표를 세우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 전심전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 없는 열심의 끝은 절망과 허무, 허무뿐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에게만 진정한 생명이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에게만 진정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리 인생을 열심히 살아도 남는 것은 후회뿐이 없어요. 허무뿐이 없다니까요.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 없이도 출세하고 얼마든지 원하는 만큼 돈도 벌 수 있지 않는가라고 따지는 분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 말, 그분의 말도 어느 정도 맞습니다. 예수님 없이도 세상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충분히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세상적인 것이에요. 세상적인 것에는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결국에 그들이 가야 할 곳은 지옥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수님 없이 성공한 인생을 부러워하시면 안 되며 더 나아가 예수님 없이 인생을 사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종교적인 영역에만 국한시켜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주일에만 미치고 예배당 안에만 머물고 복음이나 전도나 종교적인 일에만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생각하시며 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직장이나 사업이나 이 세상의 정치나 복잡한 국제 정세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 미친다고 우리는 믿으셔야 합니다. 왜 이렇게 믿어야 되죠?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수요일마다 지금 다니엘 서를 살펴보고 있는데 다니엘이 환상을 봅니다. 근데 그 환상대로 어떻게 돼요? 역사는 그렇게 그대로 흘러가요. 그 의미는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많은 물고기를 주려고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가르쳐 주려고 일으킨 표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요, 상실이든 풍요든 실패든 성공이든 예수님 자신을 알게 하려는 그분의 은혜의 손길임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요, 우리의 인생의 처음부터 끝까지 살아야 할 이유와 목표가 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자, 그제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는데 요한이 가장 먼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우리 칠 절을 볼까요? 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아멘. 여기 예수께서 사랑하는 그 제자 누구예요? 요한입니다. 요한. 예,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에요. 요한의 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꼭 자신을 굉장히 아주 이렇게, 예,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요한의 말을 듣고 베드로가 제일 먼저 바다에 뛰어들어가 헤엄쳐 예수님께로 갑니다. 자, 무덤에 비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즉시 무덤으로 달려갔던 그 성질대로 지금 행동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는요, 더디 깨닫지만 깨달은 즉시 반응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교회 안에는요, 요한처럼 예수님을 잘 알아보고 분별하는 성도도 있어야 하고, 그런 성도들의 도움을 받아 실천에 앞장서는 베드로 같은 성도들도 있어야 합니다. 요한처럼 기록으로 남겨두고 두는 치밀한 제자가 있어야 하고, 그 기록을 읽고 묵상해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분이 보낸 곳에서 그분이 맡겨주신 복음을 살고 전하는 자들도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둘 중 하나만 있으면 곤란합니다. 배우는 데만 머무는 사람은 건강하지 않아요. 와, 일을 하려고만 하는 사람도 건강하지 않습니다. 말씀과 열정을 겸비한 사람이 건강한 성도이고, 그렇게 건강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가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알았다면 움직여야 합니다. 내가 못 움직이는데 다른 사람이 움직인다. 그럼 칭찬해 주셔야 돼요. 응원해 주셔야 돼요. 나는 모르는데 저 사람은 안다. 시기하시면 안 돼요. 그것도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아름답게 교회가 성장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아는 것은 성경 지식을 쌓는 것만으로 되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신 일들, 기도했을 때 응답해 주신 일들이 삶의 간증으로 쌓이고 쌓일 때, 그 마음의 말씀이 들어갈 때 우리는 지식을 넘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다라는 거죠. 현실에서 일어난 일들 가운데 그러면 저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사람들을 볼 때도 저 사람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알아요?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속속히 알아야 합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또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아셔야 합니다. 자, 그렇게 베드로가 물속에 뛰어들어 서둘러 해변에 계신 예수님께로 가는 동안 다른 제자들은 그들이 타고 있던 작은 배를 그물로 끌어올립니다. 우리 한번 팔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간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아멘. 자, 그때 예수님은 육지에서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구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수풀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아멘. 제자들을 위해서 아침 식사를 예수님은 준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재료가 뭐예요? 그렇죠. 생선과 떡입니다. 혹시 생선과 떡하면 생각나는 것이 없습니까?
오병이요.
그렇죠. 아, 우리 성도님들 대단하셔. 어. 맞아요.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죠. 그때 오천 명의 무리가 예수님께 잘한 것이 있나요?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요, 오천 명의 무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오천 명의 무리에게 임한 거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잘한 것이 있나요? 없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잡혀가셨을 때 제자들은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모두 예수님을, 예수님께로부터 도망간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위해 예수님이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뭐가 이쁘다고. 저 같으면 다시는 안 봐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왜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당신의 진짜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너희 꼴을 보라는 겁니다. 너희는 부활한 나를 두 번씩이나 보고도 여전히 물고기를 잡기 위해 그물을 던지고 있지 않느냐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결국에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지금 잡은 물고기를 좀 가져오라고 하죠. 그래서 제자들은요, 그물을 육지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세어보아요. 몇 마리예요? 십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더라. 아멘. 자, 볼펜, 볼펜 보면 무슨 볼펜이 있어요? 일오삼 볼펜이 있죠. 예, 그 볼펜이 여기에서, 예, 이거 이 백오십삼을 착안해서 갖다 붙인 겁니다. 예. 자, 백오십삼 마리입니다. 자, 요한은 왜 잡힌 물고기의 숫자를 기록해 놓았을까? 성경에서 숫자가 나오는 것은요, 그냥 의미 없는 게 아니에요. 뭐든지 의미 있어요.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요, 물고기의 종류를 백오십삼 종류로, 예, 알았습니다. 따라서 요한이 백오십삼이라고, 삼이라는 숫자를 거기에 기록한 것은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나라와 민족, 종족, 언어를 초월, 초월하여 세계적으로 전파되어 세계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게 될 것을 의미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미는 제자들에게 전 세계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보면 더욱더 일오삼이라는 숫자의 의미가 확실해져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외워볼까요? 시작. 오직 띄워줘요. <laughs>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보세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입니다. 무엇을 말해요? 전 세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우리의 전도 대상은요, 우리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는요, 우리의 사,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누구도 있을까요? 사랑하지 않는 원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 모두에게 무엇을 전해야 합니까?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난 저 사람이 가는 천국 난 안 갈래 이러시면 안 돼요. 우리는 그들 또한 구원해 내셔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아니고 주님의 힘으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왜 당신을 배반한 제자들에게 세 번씩이나 찾아와 주셨을까? 찾아오신 이유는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 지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는 당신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찾아오셨어요. 그것도 몇 번을 찾아오세요? 세 번. 제가 늘 이야기하죠. 성경의 삼은 뭐예요? 완전수. 그러니까 세 번만 찾아오셨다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제자들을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날마다 저와 여러분도 찾아와 주실 거예요. 왜 찾아올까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구원해 놨으니까 너희들 보러 알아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요, 그것을 통해서, 그 구원을 통해서 구원이 흘러넘치게 해서 다른 사람도 또한 구원에, 구원해 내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 한 주간도 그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누리시며 또한 많은 사람에게 구원의 축복의 통로를 흘러보낼 수 있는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찬양합니다.